네, 여러분들 앞에 상황 잘 보셨죠? 같은 이야기를 하는데 어떤 사람의 이야기는 굉장히 간결하고 정확하여 잘 기억되는 반면 어떤 사람은 이야기가 늘어지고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도무지 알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전자 쪽에 가까우십니까? 아니면 후자 쪽에 가까우십니까? 네. <laughs> 많은 스피치의 고민, 어떻게 하면 이야기를 간결하고 정확하게 이야기할 수 있을지 그 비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피치를 간결하게 하는 비법, 바로 삼삼삼의 법칙입니다. 쓰리고 이렇게 세 번의 삼삼삼을 외치는 이 방법인데요. 첫 번째 삼입니다. 바로 삼 단 구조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여러분들이 프레젠테이션을 하시는데 안녕하십니까, 권하나입니다. 지금부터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그냥 바로 프레젠테이션을 시작하시는 겁니다. 네. 그리고는 갑자기 감사합니다 하고 그냥 무대 밖으로 빠지시는 거죠. <laughs> 이렇게 프레젠테이션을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프레젠테이션에는 오프닝, body, closing의 삼 단 구조가 필요합니다. 각각의 역할이 있을 텐데요. 오프닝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이렇게 질문을 드리면 많은 분들이 인사요, <laughs> 뭐, 자기소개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무대에서 안녕하십니까, 권하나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바로 내려가시거나 본론에 들어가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오프닝의 역할은 아이스 브레이킹입니다. 네, 아이스 브레이킹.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그게 뭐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얼음 깨기입니다. 청중은 내 이야기를 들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마음이 단단하게 이제 얼어 있다는 거죠. 그 언 마음을 오프닝에 녹여줄 수 있는 멘트를 어, 스피커, 그러니까 presenter는 하시고 시작을 하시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사소하고 간단한 것부터 우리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많이들 쓰는 기법은 그날의 날씨를 가지고 이야기를 풀어나가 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고요. 시간대를 이용한 스피치 오프닝 기법도 아주 좋은 기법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점심 식사를 하고 바로 모여서 프레젠테이션을 듣는 상황이라면 여러분들 지금 식사 바로 하시고 어, 너무 피곤하시죠? 너무 힘드시죠? 예, 조금만 힘내주시면 여러분들에게 아주 좋은 정보를 전해드릴게요. 이렇게 따뜻하게 그 시간대를 이용한 아이스 브레이킹 오프닝을 하시는 방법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뭐 삼월이고 이러니까 이제 봄의 기운이 조금씩 느껴지시는데요. 오늘 여러분들과 이 봄의 기운만큼이나 활기찬 내용 가지고 이 프레젠테이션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계, 이런 날씨를 이용하는 방법도 아주 좋은 방법이니까 너무 어렵지 않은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만의 오프닝, 서로의 마음을 풀 수 있는 말랑말랑한 오프닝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laughs> 자, 본론의 기술입니다. 아유, 이 스피치 하시는데 욕심꾸러기들이 너무 많으신 것 같습니다. 네, 스피치에서는 너무 많은 정보를 주려 하지 마십시오. 사람의 뇌는 한계가 있습니다. 몇 가지 정보를 들었을 때, 아, 나 잘 들었다라는 만족감을 느낄까요? 바로 세 가지 정보 정도를 들었을 때 사람들은 아, 잘 들었다. 네, 저 정도면 내가 뭔가 기억할 만한 이야기를 presenter가 한 것 같아 라고 느낀다고 합니다. 우린 이걸 스피치에서 매직 쓰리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삼이라는 이 숫자 자체가 아주 이 신기한 숫자입니다. 네, 이 삼은 어떤 숫자냐 그러면 사람들에게 안정감을 느끼게 하는 숫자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왜 아침, 점심, 저녁 뭐 이렇게 금 운동, 가위바위보 <laughs> 이렇게 되잖아요. 이 삼이라는 안정된 숫자를 가지고 본론 부분에 너무나 많은 이야기를 하려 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전달하고 싶은 딱 대표 주제 세 가지만 가지고 가십시오. 예를 들면 그런 겁니다. 스피치 강의하는 저로서 너무 많은 걸 알려주고 싶습니다. 막 이것도 알려주고 싶고 저것도 알려주고 싶지만 그럼 여러분들 기억 못합니다. 그럴 때 저는 오늘 스피치에 대해 알려줄 건데 시각, 청각, 내용, 언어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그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세 가지의 키워드를 통해서 본론을 채워가셔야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바로 삼삼 기법의 가운데 삼입니다. <laughs> 네, 마지막 삼입니다. 바로 어떤 내용이 될 건지 말씀을 드리면 클로징 부분에 사용하시면 좋은 기술입니다. 어떤 기술이냐 그러면 이때까지 여러분들이 하셨던 내용을 마지막 클로징에 다시 한번 뭐하여? 반복하여 여러분들이 남기고 싶은 메시지를 오프닝에 한번, 본론에 한번, 클로징에 한번, 한 번 한 번씩 이야기해 세 번 정도 되풀이해주는 과정이 스피치에서는 아주 중요한 과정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유가 뭘까요? 오프닝! 아, 오늘 이거 이야기해? 본론 부분에 아, 내가 이걸 들었어? 클로징! 다시 한 번 더 이야기해줘야 아, 내가 오늘 이걸 들었구나. 꼭 기억해야지 라는 다짐을 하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중요한 내용일수록 한 번만 이야기를 하는 것은 효과가 없으니 반복 구조, 세 번의 반복 구조를 통해서 상대방 뇌리 속에 기억이 될 수 있는 정보를 남겨주시는 것 참으로 중요하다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스피치의 삼, 삼, 삼의 기술 알려드렸습니다. 삼, 삼, 삼의 첫 번째 삼, 삼 단 구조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자. 두 번째 삼, 본론 부분은 세 가지 키워드를 채워나가는 아주 핵심적 세 가지 키워드를 도출시켜라 라는 내용이고, 마지막 삼, 중요한 내용은 세 번 정도 반복하여 청중의 머릿속에 잘 기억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자 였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 삼, 삼, 삼의 법칙 잘 기억하시고 생활 속에서 세 번 three go를 외치시기 바랍니다. 스피치의 달인 되십시오.